이제 여행을 또 해볼까요? 자, 저 눈지영으로 갑니다. 아, 근데 가기 전에 제가 뭐 어딨지? 어, 이거. 이거랑 철주개 여기 있다. 불타는 눈물은 모르겠는데 불타는 피 이렇게 합치면 되는 건가? 불타는 피로 파이어주개 만들 수 있고, 불타는 눈물은 뭐야? 이것도 합칠 수가 있나? 오, 와, 이것도 되네. 아, 오, 이걸로 이제 갑옷을 만들 수 있어요. 대박. 갑바 하나 만들어주고 신발 하나 만들어 볼까요? 어, 이걸로 가자. 이거 방어 구. 신발도 만들어주면 사. 오, 더 좋아. 야, 버려 버려 버려. 아, 바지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바지 인챈트 돼 있는 게 없네요. 카미나이트는 뭐야? 카미나이트는 뭐야? 자, 인벤토리 정리가 끝이 났습니다. 자, 보자. 저기 눈지영 바로 가겠습니다. 눈지영 하면 영화 하나가 떠오르죠. 겨울왕국. 저거 근데 여왕 같지 않나요? 여왕? 바로 만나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가만 보면 저기 겨울왕국 보면 저 보스를 둘러싼 네 개의 뭐가 있어요. 저것도 보스인가? 저기 먼저 가볼게요. 저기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주도록 할게요. 어, 저기 겨울, 저기 눈지영 보여요. 다 왔어, 다 왔어. 오, 뭐야? 이리 와봐. 오, 야, 세다 너. 흰색 늑대가 엄청 커요. 저기도 있다. 이름이 뭐야? 겨울 늑대래요. 겨울 늑대. 칼로 때려봐야겠다. 오, 뭐야. 엄청 세네요. 에? 어, 여기다. 여기 동굴 있다. 어? 예티 아니야, 이거? 예티, 예티. 일단은 예티를 다 처치를 해줄게요. 뭐, 예티 집 같은 데인가? 예티 집 같은 데 같은데요? 어, 뭐야? 알파 예티 뭐야? 어, 뭐야? 막 눈 던져. 간다, 간다. 일단은 잡몹부터 먼저 처치를 할게요. 와, 뭐 어떻게 던져? 어, 야, 맞으면 어떻게 돼, 이거? 맞아볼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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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냉각 걸리는 것 같은데? 빈결, 빈결 걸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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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아파, 아파. 와, 진짜 아파요. 와, 맞으면 안 되겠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어, 불에 약하네. 불에 엄청 약해, 불에 엄청 약해. 하하, 아프지? 되게 뜨거워. 칼로 한번 때려볼까요? 칼로 죽여야죠, 그래도. 활로 죽일 바에는 칼로 죽인다. 어, 뭐야, 지들끼리 싸우는데?
오, 알파의 모피 목표 달성. 잡았어. 뭐지? 알파 예티 모피 나왔고요. 트로피 아니죠, 트로피? 얘는 뭐 트로피가 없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알파 예티 모피로 뭐 갑옷 같은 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섯 개니까 바지 못 만드네. 바지 필요한데. 한번 신발 한번 만들어 볼까? 오, 뭐야? 보호투 가벼운 착지 뽀? 공격한 상태를 냉각시킵니다. 와, 야, 나 신발 있는데? 그러면 얘가 자, 얘 잡기 쉬웠으니까 제가 활이 엄청 세거든요? 잡기 쉬웠으니까 저쪽도 한번 가볼까? 저쪽도 가가지고 모피를 모아서 바지를 만들자. 가볼게요. 아, 근데 활이 너무 사기야, 이거. 자, 이제 나와라. 나왔다. 야, 너무 쉽게 잡는데? 뭐야, 잡았어. 뭐야. 오케이, 일단 잡았어. <laughs> 너무 쉽게 잡았어요. 모피도 먹었으니까 모피 열두 개. 바지랑 머리도 만들 수 있겠는데? 바지 한번 먼저 만들어주고 바지 보자. 오, 바지 엄청 좋아. 바지 짱 좋고 머리도 한번 봐볼까요? 보호투. 오, 야, 이거 엄청 좋은데? 야, 이렇게 끼고 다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대박. 야, 멋있는데? 아니네? 뭔가 단단해졌어. 엄청 든든해요. 엄청 든든해졌어, 내 몸이. 자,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저 겨울 여왕을 만날 수 있습니다. 보스 잡으러 가자고. 우와, 어, 저 뭐야? 저 몬스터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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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근데 여기 다 통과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 것 같아, 이거는. 아니, 저 몬스터들이 갑자기 나 때리면 어떡해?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 어? 어? 야, 날 때리기엔 너무 귀여운 애들인데? 야, 귀여워. 뭐야? <laughs> 펭귄이냐? 야, 마인크래프트 펭귄 너무 귀엽잖아. 와, 네모네모해. 너무 귀여워. 진짜 한 마리 가져가서 키우고 싶다. 야, 이건 뭐야? 퀄리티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지? 야, 여기 입구가 있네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야, 뭔가 에메랄드 블럭 같다. 어, 뭐야? 눈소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눈덩이가 많이 나오네. 어, 뭐야, 또 있다, 여기. 오케이, 잡았고. 올라가자. 뭐야, 이건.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야, 엄청 아픈데, 얘? 극지의 모피 많이 나왔고요. 오로라 블럭, 석탄 반딧불이 뭐 이건 필요 없고 또 올라가 주도록 할게요. 활을 들고 다녀야겠다. 근데 얘네가 불 데미지에 진짜 약한 것 같아요. 칼이랑 활에 둘 다 불이 달려 있어가지고 조금 쉽게 쉽게 이길 것 같은데? 한방, 한방. 야, 근데 활 너무 사기다.
나이스. 야, 근데 검도 사기인데? 뭐야, 쉬워, 쉬워. 게임이 쉬워. 이래도 되는 거야? 여기도 상자 아이언 주개 많구요. 내구성 이. 오케이. 이거는 갑옷 같은데 인챈트 하면 되겠다. 모르도 있으니까. 여긴 또 뭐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 블럭 쌓고 올라가야 되나? 아, 오로라 블럭을 줘, 준 이유가 이런 거 쌓고 올라가라고 준 거 같은데요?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도 상자 있다. 어, 얼음, 얼음검. 아, 근데 내 검이 좀만, 좀 더 좋아. 얼음검 있고요. 주개 진짜 많다. 오로라 블럭. 그래서 올라가 주자고. 뭐야, 엔더활? 엔더활은 뭐야? 엔더활은 뭐야? 한번 써봐야겠다. 어, 뭐야? 아, 위치를 바꾸네. 오, 야, 나쁘지 않대, 엔더활? 아, 이거 막 다는 길이네요. 여기 위에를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블럭을 쌓고 올라가 줄게요. 여기 점프맵이네. 근데 내 갑옷 너무 단단해. 얼음검 또 나왔네. 얼음검은 챙기지 않을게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근데 진짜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뭐야? 에? 아니, 터지면서 길이 열렸어, 옆에. 어, 야, 블럭이 달라졌어요. 파란색으로. 하하. 엔더활 또 나왔네? 엔더활 두 개 정도 챙기고 다닐까요? 그래도 이거 쓸만할 것 같은데. 하, 부샤. 다 나와, 다 나와. 여기도. 어? 얼음활. 그리고 레깅스 나왔고요. 얼음폭탄은 뭐야? 얼음활도 얻었어. 나 활, 뭐야? 활 세 개나 얻었는데? 활 세 개나 있어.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활 세 개, 세 개 있어요. 대박인데? 아이고, 인벤토리가 부족해. 이렇게 해서 가줄게요. 야, 야, 뭐야? 스노우킹? 스노우킹이란 이름이 떴는데? 근처까지 왔나봐. 여기도 점프맵 있네요. 야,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어디 보스 있나봐. 바로, 바로 위지 위에 있나? 내 머리 위에 있나? 보스 어디 있니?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니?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어, 뭐야? 야, 얼음활 한번 써보자. 야, 얼음활 세구나. 체력 이백. 하. 오, 세다. 야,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아래를 못 때리네요. 뜨리활. 하하. 근데 얼음활도 세. 그냥 이 자체가 센 것 같은데? 너 내려와. 아, 아. 일로와. 와보시지. 하. 하. 아, 나 진짜 미치게 하네. 놀라봐. 하. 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싸. 반대로 다시 가서. 아, 그래도 내 머리 위에 따라다니지 말고. 트리활 한, 들게 하네, 진짜. 트리활. 맞아라, 맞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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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아, 왜 내가 맞아? 야, 반사, 반사의 능력도 있는 거야? 왜 내가 맞는 거야? 튕겨내기야? 어, 활, 활, 활이 없나 보다. 활 없다. 칼로 때려야 된다, 이제. 칼로 싸울게요. 일로 와봐, 내려와봐.
지금이야. 아, 올라오지 말고 그 아래에 잠시 있어봐. 나랑 얘기 좀 하자. 어, 꼈다, 꼈다, 꼈다. 아싸. 너 두, 두, 세 대면 죽겠는데, 이제? 내려 찍어. 옳지. 내려 찍어. 한 대 더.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나이스. 맑은 하늘이랑 쇼타운 이렇게 얻었습니다. 눈덩이 다 버려. 트로피 또 뭐 나온 거 없나? 트리활. 어, 뭐야, 트리활 또 나오네요. 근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게 얻은 것 같아요. 트리활도 얻었네. 근데 이건 인챈트가 없고 이건 인챈트가 미친듯이 있어요. 일단은 내려가 주도록 할게요. 부셔! 이거는 봐봐요. 사람이 머리를 써야 돼. 내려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 얼음을 캐주면 물이 나옵니다. 물을 타고 내려가 줄게요. 고기냠. 야, 레벨 사십오야. 대박. 와, 다시 내려왔고요. 아, 근데 좀 쉽게 잡은 것 같아요. 확실히 엄청 쉽게 얻었고, 얼음활도 얻었고, 엔더활, 그리고 트리활 얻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보스가 최종 보스를 알고 있어요. 이 보스가 최종 보스인데 숨겨진 보스가 엄청 많다고 압니다. 그래서 제가 그 숨겨진 보스까지 다 잡아볼게요. 그래야지 이제 훈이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여기 온 목적이 사실 뭡니까? 의문의 사람. 의문의 사람을 찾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단서라든지 그 사람의 흔적을 쫓아서 온 건데, 일단 숨겨진 보스까지 잡아볼게요. 그 전에 집으로 가자. 집으로. 여기다, 여기다. 집 도착. 아, 근데 예티 트로피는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쉽다. 눈의 여왕 트로피 한번 써볼까요? 어? 이거는 Let it go. <laughs> 여기도 이것도 여기다 달아줄게요. 와, 트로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모았습니다. 자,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죠? 제가 다 가본 것 같은데 다음에는 제가 어디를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 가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다 가봤어요. 보스 보이는 공간은 다 가봤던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숨겨진 보스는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공부를 조금 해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제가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